여러분 반가스! 김해에 사는 책제이 잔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책은 최훈님이 쓰신 선택과 결정은 타이밍이다 입니다. 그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이 책은 내돈내산입니다. 자, 최훈님은 평범한 월급쟁이라고 합니다. 파트 1에서 파트 6까지 나뉘어져 있고요. 파트 1, 선택과 결정 앞에서 왜 우물쭈물 하는가? 파트 2, 최고의 선택과 결정을 위한 5단어. 파트 3, 스마트한 선택과 결정에 필요한 큐레이션. 파트 4, 최선의 선택이 최고의 기회를 만든다. 파트 5, 선택과 결정은 실행으로 완성된다. 파트 6, 인생은 결정력이다. 자, 그러면 오늘 밤에는 파트 1, 선택과 결정 앞에서 왜 우물쭈물 하는가? 선택과 결정의 주체는 그 누구도 아닌 바로 나라는 사실이다. 그렇다면 결정을 두려워하는 사람으로 살지 않기 위해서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 바로 내 삶의 주체가 남이 아닌 나라는 주체성을 가지는 것이다. 내 안에 있는 나와 직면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 누구든 프로 결정러가 될 수 있지만 누구나 프로 결정러가 되는 것은 아니다. 나에 대한 확신이 바탕이 되어 내가 원하는 선택과 결정을 할 수 있는 사람만이 프로 결정러가 될 수 있고, 이를 위해서는 연습과 노력이 필요하다. 프랑스의 작가이자 사상가 장폴 샤르트르는 인생은 B, birth와 D, death 사이의 C, choice다 라는 말을 남겼다. 인생은 무수히 많은 선택의 순간에 놓여 있다.
선택과 결정에서 자유로워지기 위해 내가 가장 먼저 한 것은 선택과 결정은 누구에게나 쉬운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었다. 누구에게나 선택과 결정은 어렵다. 생각할 시간을 갖는 습관은 선택과 결정을 어려워하는 사람에게 고민할 시간을 마련해주고 일의 완성도를 높이며 올바른 답안지를 찾는 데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길 바란다. 무엇이 되었든 나의 선택과 결정을 믿는다. 그 선택과 결정이 마치 자신인 것처럼 스스로에 대한 확신을 갖는다. 작은 것 하나라도 시도해보고 나의 것으로 받아들이려고 노력해보자. 그 첫걸음을 나와 함께 나를 믿고 차근차근 하나씩 해보자. 그 첫 번째 단계가 바로 나를 인정하는 것이다. 나에 대한 믿음, 자기 확신이 선택과 결정을 잘하기 위한 시작이다. 지나간 버스는 신경 쓰지 말고 선택과 결정에 대해 무의식적으로 가졌던 걱정과 두려움을 편하게 내려놓는 마음가짐이 필요하다. 인생은 한 번밖에 살지 못한다. 나의 인생을 살고 싶다면 살아가는 동안 마주하는 수많은 선택과 결정의 순간에 내가 원하는 선택과 결정을 하면 된다. 내가 원하는 선택과 결정을 할 때 더 큰 행복과 만족감을 얻을 수 있고 또 다른 좋은 기회를 가져올 수도 있다. 나의 선택과 그 선택을 한 나 자신을 믿는 것이다. 선택과 결정을 잘하기 위해서는 나는 신중한 사람인지 소심한 사람인지의 차이를 명확하게 구분할 줄 알아야 한다. 신중한 사람은 다양한 상황과 조건을 분석하여 최선의 대안을 찾느라 선택과 결정이 늦어질 수밖에 없다. 반면 소심한 사람은 막연한 걱정과 불안, 잘못된 선택에 대한 후회와 두려움 때문에 선뜻 선택과 결정을 하지 못하는 것이다. 파트 2. 최고의 선택과 결정을 위한 5단어.
내가 선택하거나 결정하지 않은 선택지가 더 좋아 보이는 이유는 무엇일까? 바로 자기 확신의 부재이다. 확신은 나에 대한 믿음에서 시작된다. 그러한 믿음의 바탕을 이루는 것은 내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내가 잘하는 것이 무엇인지, 나는 어떨 때 행복하다고 느끼는지 등을 아는 것이다. 선택과 결정을 잘하는 긍정주의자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 첫째, 잊어버려야 할 때를 안다. 둘째, 스스로를 용서한다. 셋째, 스스로 동기부여를 한다. 가장 일상적이고 평범한 상황부터 나의 선택과 결정에 대한 칭찬과 격려를 아낌없이 쏟아붓자. 단순하게 생각하라는 결정을 할 때도 적용된다. 너무 많은 고민과 걱정을 하지 말고 정말 내가 바라는 것만 생각하면 된다. 선택과 결정을 어려워하는 사람이 단순하게 생각해야 하는 이유가 몇 가지 있다. 첫째, 생각이 많아지면 불필요한 걱정을 하게 된다. 둘째, 단순하지 않으면 정리하기도 어렵다. 셋째, 중요한 순간 기회를 놓치게 된다. 심플하게 산다의 저자 도미니크 로로는 매일 생각을 다듬자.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믿고 머릿속에 어떤 풍경을 반복적으로 그리느냐가 건강과 행복을 결정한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선택과 결정에서 자기 확신을 이야기한 이유는 단 하나다. 선택과 결정은 내가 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자기 확신은 인생이라는 긴 여정에서 만나는 비바람과 눈보라, 천둥 번개에도 흔들리지 않고 나의 길을 갈 수 있는 힘이며 포기하고 싶을 때 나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원동력이다. 하지만 우리가 자기 확신을 갖지 못하는 이유는 첫 번째, 주변 사람들의 시선 때문이다. 두 번째, 나를 점점 잃어가기 때문이다. 세 번째, 실패를 극복해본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우리는 실패를 통해 성장한다. 일단 실패하면 두렵고 포기하고 싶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게 마련이다. 하지만 실패를 딛고 일어서는 힘을 주는 것은 바로 자기 확신이다. 선택과 결정을 할 때 자기 확신은 필수이고 반드시 체득해야 할 마음가짐이다. 인생의 답은 나의 마음 속에 있다. 우리는 절대 신처럼 완벽해질 수 없다는 것을 받아들이자. 그래야만 내가 원하는 선택과 결정 앞에서 당당하게 프로 결정러의 삶을 살 수 있다. 알베르 까뮈는 실험을 통해 경험을 얻을 수 없다. 만들 수도 없다. 반드시 겪어야 얻는다. 라는 말을 했다. 선택과 결정에서도 경험은 중요하다. 경험이 많을수록 어떤 것이 좋은 결정인지 나쁜 결정인지를 구분할 수 있고 더 나은 선택지를 고를 수 있는 힘이 생긴다. 경험해 보기 전에는 수많은 걱정과 불안으로 시도조차 할 수 없지만 한번 해보고 나면 결정하는 속도와 실행하는 속도가 확실히 빨라진다. 경험이 지식이고 재산이기 때문에 경험이 많을수록 보이는 것도 많아지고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나 좋은 네트워킹을 할 수 있다. 좋은 경험이든 나쁜 경험이든 그 과정에서 깨닫고 배우는 것들이 나만의 기준이 되고 가치관으로 형성되기 때문에 경험은 선택과 결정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 더 많은 실패의 경험, 더 많은 성공의 경험을 쌓기 위해 경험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자. 경험은 분명 나에게 최고의 선택지를 안겨줄 것이다. 여기까지 선택과 결정은 타이밍이다의 파트 1과 2를 알아보았습니다. 참 좋은 말들이 많이 들어있는 것 같고요. 제가 생각할 때는 선택을 하고 결정을 함에 있어서 망설이시는 분들은 꼭 이 책을 읽어보시고 그거에 대한 답을 찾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행복한 주말 되세요. Good night.